Life를 한번 순수한 아이의 마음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람쥐가 어떻게 사는지. 우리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 같으면 다람쥐가 먹는 거 얼마나 여러분 볼 필요는 없습니까? 맛없는 그 도토리 <laughs> 나무 열매만 먹고. 근데 그 다람쥐가 되면은 맛있는 스테이크도 못 먹고 seafood, 김치찌개, 된장찌개 못 먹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런가 하면은 이 다람쥐 그 외모 중요시하게 여기시는 분 같으면 다람쥐 외모가 얼마나 우스꽝스럽습니까? 이 짧은 팔다리에 이빨만 길게 쭉 나와가지고요. 그렇죠? 어디 그뿐입니까? 여러분 여행 좋아하시는 분 같으면요, 다람쥐의 라이프 정말 이게 처참하죠. 다람쥐는 평생 그 나무 하나 거기 왔다 갔다 하는 게 그의 인생 다 아닙니까? 근데 뭐 그랜드 캐년도 못 가고 나이아가라도 못 가고 얼마나 인생이 처참해요. 만약 우리가 다람쥐가 된다면 여러분 얼마나 불쌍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얼마나 힘들어지는 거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바로 그런 삶을 스스로 선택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마치 이 인간이 다람쥐가 되는 것 같은 변화, 아니 그것보다도 훨씬 더 몇백 배, 몇백만 배 그 이상의 엄청난 파격적인 변화를 선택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다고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요, 천지가 개벽하고 경탄할 그런 사건입니다. 인류 역사의 전무후무한 사건 아닙니까? 그 놀라운 사건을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 이렇게 생생히 증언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제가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 이 말씀 정말 귀가 따갑도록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신 말씀 아닙니까? 만왕의 왕께서, 하나님이신 분께서 종의 형체를 가지사 낮추셔서, 정말 수준을 낮춰도 팍 낮추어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고 하는 것. 여러분 이 성육신의 사건은 정말 엄청난 사건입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께서 하나님께서 이 좁디 좁은 이 땅에 불편하디 불편하디 이 인간의 몸을 입고 33년이라는 그 제한된 시간에 자신을 가둬버리신 것. 배고픔과 슬픔과 고통을 전혀 모르실 분께서 그것을 스스로 체휼하시고 겪으셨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무슨 이유 때문에 이런 삶을 선택하셨습니까?
오늘 성경은 그 이유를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그 삶을 선택하셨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예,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의 의미죠. 여러분, 가끔 보면 우스운 <laughs> 얘기지만 우리 주변에 공주병, 왕자병 좀 걸리시는 분들이 좀 보이시는 것 같아요. 자기가 좀 잘난 것처럼 생각하시는, 이렇게 착각에 빠지시는 분들. 어떤 여자 성도님들 그러신다잖아요. 자기는 사과를 못 드신다고. 왜 그런지 아세요? 사과에 독이 들었을까 봐. 예, 백설공주처럼 생각하시는 거죠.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예. 어떤 분들은 또 그런가 하면 계단을 못 다닌다고 하시잖아요. 왜 그러세요? 예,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유리구두가 벗겨질까 봐. 예. 공주병 걸리신 분들이 간혹 우리 주변에 이렇게 있어요. 살다 보면 내가 정말 공주인 양, 왕자인 양 그렇게 행사하면서요. 근데 여러분, 따지고 보면 실제로 우리 가운데, 지금 이 가운데 왕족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는 한, 자기 신분을 숨기셨으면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한 임마누엘 등록교인 중에 왕족 출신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목사님 손 들고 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라고 말씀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네. 그렇다면 여러분, 더더욱 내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우리 중에 그 누가 그 왕 같은 제사장 직분을 기꺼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포기하겠느냐는 말입니다. 바로 이거죠. 예수님께서 하셨던, 선택하셨던 삶. 이게 바로 임마누엘의 진정한 의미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건 실로 엄청난 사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신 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고 하는 것. 이것은 정말 진정한 굿뉴스요, 하나님의 다함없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부디 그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의미가, 그 은혜가 다시 한번 새록새록 우리 마음 가운데서 번져나고 진정으로 그걸 누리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참 좋은 것 가운데 하나가 이름이 참 좋아요. 그렇죠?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 그런데 반대로 이게 조금 안 좋을 때가 뭐냐면 너무 임마누엘, 임마누엘이 익숙하다 보니까 오히려 임마누엘의 그 은혜가 무뎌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건 너무나 큰 은혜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그것을 실제로 우리가 삶 가운데서 누리며 사는 것이 무뎌지고 무감각해질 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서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축복, 앞으로도 여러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데요. 특별히 임마누엘에 관한 메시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임마누엘이 무슨 뜻인지 다 아시죠? 예, 임마누엘 성도님이신데 임마누엘 뜻 모르시면 큰일 납니다. 예, 그래도 새삼스럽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이게 히브리어잖아요. 임마누엘, 임, 영어로 with라고 하는 거죠. 누구와 함께. 그다음 마누, us, 우리. 그 다음에 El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예, 갓, 하나님. 그래서 임마누엘 하면 God with us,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임마누엘이야말로 진정한 good news죠. 그렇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지금 실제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축복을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good news죠. 저는 임마누엘이요, 좀 복음의 good news인 것 같아요. 이것만큼 좋은 축복이 없어요. 자, 오늘 본문에 기록된 임마누엘의 그 축복 의미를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보죠. 오늘 본문의 배경을 잠시 한번 볼까요? 먼저 열왕기하 16장 말씀을 한번 찾아보면 좋겠는데요. 열왕기하 16장. 왜 그런가 하니요? 이사야서 이 7장의 배경이 구약시대 남유다 왕국의 아하스라고 하는 왕 때거든요. 근데 이 왕이 사악한 왕으로 분류된 왕 가운데 하나였는데 얼마나 사악했는지 그 잘 기록된 게 바로 열왕기하 16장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16장 말씀 한번 찾아보세요. 589페이지입니다. 589페이지. 우리 다 찾으셨으면 열왕기하 16장 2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2, 3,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보신 것처럼 아하스가 16년간을 통치했는데요. 이 당시에 남유다가 심히 약해졌던 시기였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아하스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않았어요. 사악한 일을 했거든요. 얼마나 사악한 일을 했는지 여기 보세요. 종교적으로 어떤 일을 합니까? 모든 우상을 다시 섬깁니다.
심지어는 자기 자녀를 제물로 불살라 바치는 일까지, 그런 악행까지 저질러요. 엄청난 일을 저질렀죠. 그 정치적으로는 또 어떤 일을 했냐면, 오늘 이사야서 7장의 배경이 어떤 배경이냐면요, 이 하나님 아닌 이 다른 것에 의지하는 아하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당시에 이 남유다 왕국이 북쪽에 이 아람이라고 하는 다메섹, 그리고 이스라엘 이 연합군의 공격을 받아요. 여러분, 그럼 이런 위기의 상황에 당연히 여러분 무엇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까? 이런 위기가 오면 당연히 하나님을 먼저 찾아가서 구해 주십시오라고 해야 되는데 아하스는 그렇게 하질 않았어요. 오히려 다른 나라인 앗수르라는 나라에 가서 그 나라를 의지하면서 자기들의 도움을 청했어요. 친앗수르 정책을 폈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거를 가만히 못 보시고 어떻게 합니까? 이 당시에 남유다에서 활동했던 선지자 누굽니까? 오늘 성경 말씀의 책 제목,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시는 거죠. 그러면서 아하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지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그쪽 나라가 쳐들어와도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고 나를 의지해라. 그래서 내가 지켜줄 것이라고 하는 징조를 구하라고 감사하게 돼요. 내가 지켜줄 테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은혜의 징표를 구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은혜의 시간에 아하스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참 어처구니 없게도 아하스가 징표를 구하지 않아요. 징조를 구하지 않아요. 그것이 겸손한 척, 좀 기특한 표현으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속마음은 어떤 것이었냐면 불신앙 때문이었어요. 나 하나님 못 믿겠습니다. 그러니까 I don't care. 나 하나님하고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한테 징조 구하라고 하셨는데 나 징조 안 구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아하스가 징조를 구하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셔서 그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사야 7장 말씀인데요. 7장 12절 말씀. 7장 12절 제가 봉독할게요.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13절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아멘. 보세요. 아하스는 겉으로는 나 하나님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속마음은 안 믿고 징조를 안 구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괴롭히지 말라 이거예요. 징조 구하라고 했으면 구하지 왜 안 구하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런 참담한 상황에서 그런데요, 사악한 아하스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고 직접 친히 징조를 내려주십니다. 그게 바로 그 유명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징조인 것이죠. 우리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아멘. 여러분, 여기 징조라는 말이 나오죠? 영어로는 사인이라고 번역이 됩니다. 사인. 여러분, 이 징조라고 하는 것이 왜 우리가 스포츠 경기에서도 미리 약속된 사인을 보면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여기 이 사인, 이 징조만 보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그 확실한 그 약속을 표하는 징조를 구하라고 했던 것이죠. 여러분, 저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지난번 수요 예배 때는 한번 예화를 든 것인데, 제가 지금 뭐 했죠, 여러분? <laughs> 바디랭귀지요? 예, 율동이 아니라고 해서 다행이네요. 예, 이게 sign language잖아요, 여러분. 수화. 수화가 영어로 sign language 아닙니까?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사인을 보냈잖아요. 뜻이 뭡니까? 저 못 보신 분들은, 예, 눈 감으신 분들은 못 보셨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제 입술을 읽으셨죠? 예, 뜻은 Jesus loves you입니다. 예, 이게 바로 사인이잖아요, 여러분. 약속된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사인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유다를 지켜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된 사인, 그것을 구하라고 해서 안 구하니까 직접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사인을, 이 어마어마한 엄청난 사인을 친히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겠다고 하는 사인을 주신 거잖아요. 얼마나 놀라운 사인입니까, 여러분? 그렇죠? 예. 사랑하는 여러분, 그 임마누엘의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이 되신 줄 믿습니다. 예. 지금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자, 그럼 여기까지 말씀, 임마누엘 예언의 배경 살펴봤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 딱 한 가지만 오늘 아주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주 특별한 교훈 한 가지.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여러분? 임마누엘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목사님, 하나님의 은혜가 별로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요. 성경을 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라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뭐가 특별하냐? 이 임마누엘 예언을 주었던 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저희가 방금 전에 보았잖아요. 사악한 아하스가 통치하던 때. 그럼 왜 하필 아하스 때냔 말이죠. 다윗 때도 있고 히스기야 때도 있고 여호사밧 때도 있고 이스라엘의 정말 선한 왕들은 다 제쳐두고 왜 사악한 왕 아하스 때에 이 아름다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예언, 이 징조를 주셨냔 말이에요. 여러분, 그 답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이게 특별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무리 사악하더라도, 아무리 사악한 세대를 살아가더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변함없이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타락했어도 단 한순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떨어지기를 원치 않으셨어요. 단 한순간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하셨던 하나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이죠. 사실 여러분, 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징조 보면요, 보세요. 보라, 처녀가 아들 낳아 그 이름을, 그 아이를 임마누엘이라고 한다라고. 이 징조, 이게 상식적으로 보면 이게 뭐 이런 징조가 다 있습니까? 아니, 전쟁의 지금 위기의 상황 같으면 무슨 천재지변이나 아니면 기적이라도 일어나서 적군을 물리쳐 주시든지, 아니면 용맹스러운 뭐 장군이 일어나서 적군을 섬멸해 주시든지, 뭐 이런 징조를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전혀 엉뚱하게도 처녀가 아들을 낳아서 임마누엘을 하겠다. 이게 무슨 징조냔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전쟁하고 무슨 상관이냐는 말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깊이 묵상해 보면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때 그 어떤 전쟁도 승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지 않습니까? 흥미롭게도 학자들이 여기 말씀에 기록된 이 처녀가 누구냐, 이것에 대해서 정말 수많은 논쟁을 했습니다. 역사상. 이 알마라고 하는데 히브리어로 이게 정말 동정녀냐 아니냐, 아니면 이사야 시대의 사람이냐 아니냐, 그 이사야의 아내냐 아니면 아하스의 아내냐. 왜냐하면 이 처녀가 누군지를 알아야 임마누엘 뜻이 선명해질 거 아닙니까? 정말 수많은 논쟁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다 얘기하면 오늘 하루를 다 새도 모자릅니다, 여러분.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결론적으로 이 임마누엘의 예언은 이중적인 예언입니다. 첫째, 그 뜻은 아하스 왕 시대에 적용되어지는 예언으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유다 시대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들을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예언이 첫 번째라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이 예언이 적용되는 것이죠. 마태복음 1장에 가면 마태가 이 말씀을 인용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탄생에. 그렇죠? 1장 22절 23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보세요 여러분, 이 보통 예언이 아니잖아요. 메시아를 주시겠다는 은혜의 예언 아닙니까? 근데 주목할 것이 이 은혜의 예언을 지금 언제 주고 계시다는 겁니까? 사악한 왕 아하스 때에 이 놀라운 은혜의 예언을 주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아무리 사악한 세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은혜의 메시지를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와 한시도 떨어져 있기를 원치 않으시다는 것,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임마누엘이 하나님의 은혜의 징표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사건은 임마누엘의 클라이맥스입니다, 여러분. 자, 그럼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그토록 함께하기를 원하시는데 지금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는가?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누구와 함께 있다는 것이 참 인간관계에서 중요하잖아요. 그죠? 특별히 부부관계에 있어서 누구와 이 부부와 함께 있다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만약에 여러분 부부가 함께 배를 타고 여행을 하다가 배가 침몰될 위기에 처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보통 구명 보트에 이렇게 먼저 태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그 위기의 순간에 구명 보트에 태울 때 누구부터 태웁니까? 나부터요? 예, 보통은 여자, 그리고 아이부터, 그리고 남자가 제일 마지막에 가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 여자 성도님들 같은 경우에 혹시라도 지금 마음 가운데, 아, 여보, 난 당신하고 절대 떨어질 수 없어요. 나 당신하고 함께 할 거예요. 나 여기에 그냥 남겠어요 라고 하실 분 얼마나 되시겠어요? 제가 더 푸시하면 괜시리 부부싸움 하실 것 같아서 <laughs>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예. 그럼 부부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관계 누가 함께 한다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셔서 임마누엘, 이 땅에 성육신 하신 사건이 엄청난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기가 고통을 당하고 죽을 것을 뻔히 아시면서도, 그 예정된 길을 아시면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것, 이거는 정말 엄청난 은혜의 메시지인 것이죠. 더군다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마태복음 가장 마지막 장 마지막 절 28장 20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비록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지만 이 말씀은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누굴 보내셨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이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임마누엘의 은총을 온전히 누리게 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구하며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토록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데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이 임마누엘 하나님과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한시도 떨어지지 않는 그 은혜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동원 목사님의 그 이사야서 설교집을 보다가 이 제목을 보니까 아주 깊게 여운이 남는 제목이에요. 뭐라고 제목을 하셨냐면 어제의 예언, 오늘의 복음이라는 제목을 다셨어요.
임마누엘의 예언이 바로 이런 모습이죠. 어제 옛날에 주셨던 예언 같지만 바로 오늘 우리가 누리는 복음의 메시지, good news가 된다는 겁니다. 임마누엘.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실제로 임마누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임마누엘은 바로 good news가 되는 겁니다. 복음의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도 마찬가지시겠지만 설교자인 제가 예배 때마다 예배 전에 항상 드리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지 않는 것도 큰 문제지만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지 않는다면 그 예배로서 의미가 없죠. 그렇죠? 제가 이것을 아주 절실히 깨달은 한 경험이 있는데요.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이것을 나누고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야 된다는 건 그 절실히 깨달은 것. 제가 난생 처음으로 가장 처음으로 결혼 예식의 주례를 맡았을 때입니다. 벌써 꽤 지났는데요, 시간이. 여러분, 제가 난생 처음으로 그 결혼식 주례를 하니까 제가 얼마나 긴장했겠어요. 그렇죠? 많이 긴장했어요. 근데 뭐 신랑 신부야 오죽하겠어요. 난생 처음 결혼하는 사람들이니, 그렇죠? 저한테 주례를 맡겨놓고 얼마나 긴장했겠어요, 이 친구들도. 제가 정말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신랑 신부 축복해 주시길 뿐만 아니라 예배 그 결혼 예식을 잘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근데 그때가 언제냐면 5월이었습니다, 여러분. 5월이 1년 중에 날씨가 참 좋은 때잖아요. 여자분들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5월의 신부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때 야외 결혼식을 이렇게 계획을 했었는데, 근데 막상 날짜가 <laughs> 가까우니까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가 떴습니다. 큰일 났죠. 이 신부가 난리가 났습니다. 비가 오면 안 되잖아요. 야외 결혼식 1년에 1년이라네. 평생에 한 번 있는 <laughs> 결혼식인데 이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열심히 간절히 기도했고 그 신랑 신부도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정작 당일에 날씨가 어땠을까요? 참으로 안타깝게도 날씨가 흐리고 비가 왔습니다. <laughs> 정말 밖에서 야외 결혼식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참 야속하시더라고요. 근데 결혼식 막 앞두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하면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순간 저에게 이런 깨달음을 주셨어요. 참 소중한 깨달음인데 이런 생각 주셨습니다. 찬우야, 너는 지금까지 이 결혼식에 이날 비가 오지 않기를 정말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런데 말이다. 너는 이 결혼 예식에 내가 함께 해달라는 기도는 별로 하지 않는구나.
제가 그때 정말 여기에 뭔가 한테 엄청나게 세게 맞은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참 많이 회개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제가 엉뚱한 것 구했죠? 비가 오지 않게 해달라는 징조, 햇볕이 쨍쨍 내리쬐게 해달라는 징조 구했잖아요. 정작 하나님께서는 임마누엘의 징조를 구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이럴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 좋은 징조만 구할 때가 많아요. 건강 회복해 그 징조 주세요. 사업 대박나는 그 징조 주세요. 저 취직하고 승진하는 징조 주세요. 정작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는 그 징조, 그거 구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엉뚱한 징조 구할 때가 너무 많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징조 구하지 마세요. 엉뚱한 징조 구하지 마세요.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임마누엘의 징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이 징조를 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결혼식 얘기를 해볼까요? 결혼식이 어떻게 끝났을까요? 제가 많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일인데 제가 그걸 너무 소홀히 했습니다. 하나님, 이 결혼 예식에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 신랑 신부 축복해 주시고 함께한 모든 하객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옵소서. 자, 그렇게 기도하고 결혼 예식. 여러분, 결혼 예식이 어떻게 됐을까요? 네, 잘 됐습니다. 결혼 예식은 정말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은혜롭고 너무나 기쁘게 마쳤습니다. 모든 게 감사했고 모든 것이 은혜롭게 마쳤습니다. 제가 조금 과장되게 얘기하면 이 세상에서 제가 본 결혼 예식 중에 두 번째로 은혜로웠습니다. 예, 예. 첫 번째는 제 결혼식. 예. 예, 사랑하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삶 가운데 그리고 이 예배 가운데 말이죠. 그런 여러분, 그것을 한시도 잊지 마시고 여러분께서도 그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살아가시기를, 그것을 구하며 살아가시기를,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